감사합니다. 네, 울산 여러분, 노래 끝나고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무진입니다. 되게 많은 무대에서 신호등의 떼창 유도를 해왔는데 울산 시민 여러분들처럼 이렇게 완벽하게 열정에 가득 차서 떼창해주시는 분들은 처음 봤어요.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남은 무대들도 매우 매우 기대가 되는 그런 마음입니다. 다음 노래로는 아까 전에 제가 <laughs> 살짝 이제 홍보? 아닌 홍보를 했던 앨범의 2번 트랙인데요. 그러니까 2번 트랙이면 대충 기에서 승 넘어가는 뭐 그 정도 역할을 맡고 있겠죠. 우주비행사 들려드리겠습니다.